대통령과 김건희 여사한테 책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잘못에 대해서는 반성하거나 사과할 의향 없어요?
지금까지 모든 게 잘못되지는 않았잖아요. 예, 예.
증권법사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예를 들면 회자되고 있습니다. 예, 증권법사에 대한 건진법사에 대한 논란은 이 부분에 대해서
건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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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한 1년간 전혀 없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지난 5월 25일 윤석열 대통령 한남동 공간 리모델링 공사를 발주 공고 3시간이 채 안 돼서 낙찰됐고 수의 계약을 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결정하는 거 보신 적 있어요?
저는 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리
있으시면요.
정해놓고 하기 때문에 입찰 공고는 없었.
잠시만요. 미리 정해놓고 했다고요? 업체를 정해놓고 하셨습니까?
미리 업체를 그 시공 능력이라든지 보안 능력이라든지
네, <laughs> 놀랍네요. 이 공사업체가 김건희 여사 코바나컨텐츠 전시회 인테리어 공사 담당했고 모르셨습니까?
저희는 밝힐 수가 없습니다. 예.
네, 밝힐 수 없는 겁니까? 알고 있는데 말씀 못 하시는 겁니까?
알아도 밝힐 수가 없습니다.
이 해당 업체
관제공사는 보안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수의계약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희림 주식은 이른바 윤석열 김건희 테마주입니다. 이 계약에 김건희 여사의 사적 관계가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장담하실 수 있겠어요?
실장님께서 저녁 자리에서 화기애애하게 술잔을 기울이고 있을 때 일가족 3명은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있었단 말입니다.
사람이 죽고 다치고 재해가 나고 했는데, 예? 어떻게 그렇게 뭐 화기애애하게 술을 먹겠습니까? 술을 먹지도 않았고
약주하셨죠? 그날.
맥주 좀 마셨어요.
네, 맥주, 그러니까 술 드셨죠?
조금 마셨습니다. 예, 식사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분명히 그날 8월 8일 날 12시에 호우 경보 내렸고
전혀 예상하지 않은 비가 내렸죠.
재난이 예상하고 어떻게 옵니까?
예?
재난 예상하면 다 막죠, 그거. 술 약주 하신 거 좋아요. 약주 하신 걸로 뭐라 하는 거 아니?
아, 약주가 아니고 식사했습니다.
그러니까 식사하시고 맥주 먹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예. 자꾸 이렇게 나쁘게만 말씀을 하시니까, 예.
나쁘게 말씀드리잖아요. 대통령 비서실장께서는 식사하시고 다시 들어가서라도 대통령의 공백을 막아야죠.
의원님, 요새는 지금 코로나 때도 그랬지만 다 비대면 아닙니까?
네.
전화로 다 할 수 있고, 예,
네, 재난 대응을 비대면으로 한다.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그렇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확실히 그날 술 별로 안 드셨습니까? 8일 날 8시 50분까지 계셨다며요.
예? 8시 반.
50분이라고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신문에 8시 반으로 나왔잖아요.
<laughs> 정말, 아니, 신문에, 지금 신문에, 본인 얘기를 하니까 왜
정확한 시간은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발 영상 화제작은 물론 친절한 뉴스쇼, 뉴스가 있는 저녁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YTN 돌았저 구독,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